타이 마사지 다섯 시간 천밭, 볼 마사지 다섯 시간 천오백. 대박.
아,
와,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다섯 시간 천바.
다섯 시간으로 끝냅시다. 열한 시까지.
야, 질려, 질려.
예?
어우. 다섯 시간 걸려.
와, 대박. 수완나품 주차장 현황입니다. 평상시 같으면 꽉꽉 차 있었는데. 아, 아, 요즘 이건 수완나품 현실입니다. 이거 사람 거의 없다는 거.
아, 아, 심각해.
아,
아,
은행도 닫았어, 은행. 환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. 국내수네. 아,
A B and C on your Drop automatically from the overhead compartment.
치앙마이 공항에 왔습니다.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. 티 아니야? 티니야, 티니.
อ๋อมันโดนปิดไปออกตอนช่วงโควิดเฮ้ยขอดูตารางงานก่อน
치앙마이입니다. 여유로운, 방콕보다 훨씬 여유로운 치앙마이. 하늘에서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지금 먹구름에 이쪽에선 비가 오고 다른 데는 비가 안 오는데 참 날씨가 특이합니다. 예.
เดี๋ยวจะ
네. 아, 마야에 왔습니다. 장사 되게 잘 됐었는데, 네, 한산하다. 금요일인데. 어, 고급지. 아, 메뉴들. 된 푸드코트가 이렇게 변했습니다. 진짜 한국, 한국 포장마차 됐다, 진짜. 아, 님만햄 사거리에 왔습니다. 금요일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전혀 없어요. 아, 이거는 방콕보다 더하다. 방콕에 그래도 좀 나은데.
다 나가는 거.
텅텅 비어버렸어, 가게들이.
이거 어떻게 건너가라고?
진짜 다 없어. 가게 싹 다 나갔네. 일 층.
처음에.
야, 씨. 열리긴 열리네. 찾았다.
야, 고층 같은 거 하나 봐.
예?
이거 진짜
와.
층 같은.
딴 건 못 드시니까. 예? <laughs>
야, 진짜 레스토랑이네.
그러네요. 아무도 없는 거리.
피자를 먹는
야, 진짜. 팔고, 요거 집 요거 사면, 지금 사면 좋겠다. 아, 안 좋겠어, 이거? 예? 아씨, 사고 싶다, 이거 진짜. 저 집.
뭐하게?
예? 이게 뭐지? 커피숍인가? 우리 전문 직원의 당신은.
여기 마사지 좀. 야, 한국말로 돼 있어.
예.
모히또 구십구 바, 와인 백삼십 바, 비어 칠십구 바.
무슨 술 먹는다. 여기는. 현지에 대이면 안 돼? 그냥 핫플레이스인갑다, 애들. 위험한 사람까지 있네.
여기는 그거 파나 봐. 이 층 뭐 이렇게 아니고 보니까 일반 빵 아닌 것 같아.
아, 이게 하나에 사마트네.
한 달에?
예. 가게 열었다, 지금. 네. <laughs> 이래가지고 가게 열리가 있다. 뭔가 현지인들의 그걸로 좀 바뀌었어, 그죠? 여도 다 사만 바트네. 한 칸에. 역시 다단, 다단 같은데. 여기도 하이차고. 십만 밧. 이거는 여기 주차장하고 요 가게랑 십만 밧. 네? 요거. 짓다가 중단. 어. 짠어, 이거. 가이티딘. 여기도. 아씨. 이거 마사지인가, 저기?
어, 이거 생, 생, 생은 그 뭐라 해야 되지? 권리금 해야 되나? 권리금, 옐로우. 음, 맞나? 맞네, 독카페. 나, 야. 한국도 능동도 이런, 이런 거 아니에요?
When I was young, I listened to the radio.
끝났나? 없다. 저분 낫다나? 이거는 다 접고 간다.
길 가는 그냥 가는 거고 상설시장이고.
홈스테이 같은 거 했나 보다. 아, 이거 완전, 아, 좋다. 우와, 완전 좋죠. 야, 어? 저 위에 라운지가 있는가 본데? 야, 좋구나. 오랜만에 치앙마이 왔는데, 아, 생각보다 훨씬 그냥 사람도 없고 조용한 느낌이네요. 외국인들 몇 사람 못 봤습니다. 여유롭고 그런 느낌보다는 경제가 안 돌아간 느낌? 많이 아쉽고 좀 그렇습니다. 코로나가 참 이렇게 세상을 바꾸는구나 한 번 더 느꼈어요. 치앙마이에서 지금 지방 이동할 때 이렇게 등록을 해야 나갈 수 있어요.
Flight W E one zero.
需要保持距离，并且在机场范围内及使用机场服务期间，务必。